뭐라고 하더라? 다 기억이 안 나. 다 뭐라 하더, 뭐라 하더라야? 오우, 여긴 붉은 사막이네. 아이고야, 저거 언제 가냐. 내가 보기엔 저기로 가는 것 같은데. 멀고 멀었구만. 아, 이번에는 어디로 갈지 모르겠다. 아씨, 여기가 목적지인가? 음, 가보죠. 가자. 뭐 그냥 가야지 뭐 어쩌겠어. 이정표가 없는데. 어, 뭔가 있다, 뭔가 있다, 뭔가 있다, 뭔가 있다. 이것은 분명 뽕. 좋아. 오. 어? 얘는 또 뭐야? 안녕? 넌 누구니? 어어. 따라오라는 건가? 어어. 어어. 뭐야 너? 자, 따라가 보죠. 따라가는 게 정답인 것 같아. 어어어, 뭐야 뭐야. 아무것도 아니야. 그저 나의 관심을 끌고 싶은 애교일 뿐이야. 어, 뭐, 뭐, 뭐. 음흠. 음, 저기 뭔가 있다. 여기로 데려와 준 거구나. 여기 제 친구가 있나?
자, 뭐가 나오나 보죠. 오, 오, 많아. 한두 마리가 아닌데? 안녕? 어, 어, 야, 어, 안녕. 오, 탔어! 오! 어? 저분 누구지? 저분 누구시지? 오, 이분 누구야? 저기요? 뭐야, 어디 갔어? 아, 저기 계시구나. 저분도 플레이어인가? 오! 이분이 한, 한 발 먼저 왔네. 오호. 가보죠. 와, 이제 말없이 따라가야 되나? 플레이어 맞, 맞나? 엔피씨인가? 근데 움직임이 약간 사람 같은데? 아씨, 괜히 날았어. 아깝게 쓰리. 오오, 올라가, 올라가. 어, 저기 뭔가 있다. 가보자. 어? 오! 날아, 날아, 날아. 잠깐. 옳지. 아, 이거 먹을 수 있는 곳이구나. 오. 사람 같아. 움직이는 게 너무 간, 간결해. 빠르고. 엔피씨는 저렇게 빠르지 않죠. 오, 애교 보소. 저기요? 어이, 저, 저, 뭐 저렇게 빨라. 발에 부스터 달았나. 오, 아하이, 아하이. 발 안 친다. 아우, 야. 폭풍 친다. 폭풍 쳐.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우.
절로 가보자. 아, 자, 야, 자, 자, 하. 얘네들 어디로 가는 거지? 오. 어, 어, 어쩌라는 거지? 따라가 볼게요. 올라가 봐야 될 것 같아, 여기. 옳지. 나이스. 고마워. 어? 여기 뭔가 있다. 오호. 오오오오. 나온다. 오, 잠깐만. 맞아. 저 사람이야. 오! 님아, 같이 가요. 오! 어, 진동 오는데? 패드에? 묘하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지금 한 바퀴 돌지, 돌지 않았나, 지금? 아니구나. 태워줘. 야, 나도 태워줘, 나도. 옳지? 아, 다 하셨구나. 이쁘게 가볼까? 안녕하세요. 어, 아까 없었나요? 음, 저 한 열한 시 반부터 방송 시작했어요. 어제 말씀드린 저니라는 게임 중입니다. 일, 삼... <coughs> 아, 입에 침이 고여가지고. 게임이 상당히 묘하네요. 아직 스토리를 잘 모르겠어. 네, 뭔가 여정을, 아니, 순례자 느낌? 음.
약간 순례자 돼가지고 어딘가 순례를 가는, 가는 것 같아요. 뭔가 빛의, 빛의 산이라고 해야 되나? 이상한 곳에. 아, 아니에요. 저 했어요. <laughs> 제가 한 삼십삼 분에 방송 켰어요. 아이, 그럴 수도 있죠. 괜찮아요. 다른 거 보셔도 됩니다. 안녕하세요. 가보자. 나중에 언제나 있으니까 천천히 오셔도 돼요. 어? 뭐지? 오, 날아, 날아. 어이씨. 이게 뭔, 뭔 게임이다냐. 네, 사막 힐링 게임 같아요. 저니. 근데 힐링이 안 되고 있어요. <laughs> 오오오, 샤, 어, 야, 잠깐만. 이게 목적을 잘 모르겠어요. 아직 게임의 목적을. 잠깐, 잠깐, 다 그냥 목적 없이 하고 있습니다. 우선 어, 순례자 하는 느낌? 음. 오, 잠깐, 잠깐, 저기 뭔가 있다. 점프! 옳지. 야, 잠깐, 나도 먹을 거야. 어, 먹었다, 먹었다. 아, 못 먹나 했네. 어, 어디로 데려가는, 데려가는 거야? 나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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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그래. 저도 아직 정확한 장르는 잘 몰라요. 이 게임의 장르는. 힐링 게임인지, 그냥 어드벤처인지. 헤이! 어, 또 뭔가 있는데? 아, 저 나왔어야 되는데. 어, 난다, 난다. 난다, 난다! 아이고, 못 난다. 아, 진짜 갈걸. 어, 게임이 뭐랄까. 음, 어떻게 설명드려야 되지? 그냥 나도 모르게 그냥 가고 있는 느낌? 계속 앞으로만 가야 될 것 같아서. <laughs> 어어, 오, 나도 해줘야지. 내가 더 관심이 많아.
저기를 어떻게 올라가지, 저기를? 올라갈 수 있을까? 약간 생긴 게 가오나시랑 비슷하긴 하죠? 아, 얼굴 보여드리기 힘들다. 가보자! 날 수 있어, 날 수 있어, 날 수 있어. 할 수 있어, 넌 할 수 있어. 안 돼. 아, 아, 슬프다는 표현을 하고 싶은데 표현을 못해. 어. 우선은 채워볼게요. 저, 저분이 아마, 저분도 플레이어 같아요. 엔피씨가 아니야. 움직이는 게 너무 간결해. 근데 대화를 못해. <laughs> 어. 어, 오케이. 안 됐나? 됐다. 아, 은근히 협동 플레이가 되네. 일로 가서. 어? 이걸 다 풀어주면 뭔가 생기겠죠, 아마? 그렇지. 이게 마지막 하나인가? 어, 마지막, 어, 마지막이다. 오, 뭐야, 뭐야, 뭐야. 와. 어허? 저건 또 어디로 가는 거니? 아, 저거 못 먹은 거 너무 아쉬운데? 눈에 걸리는데, 저거. 하나가. 따라가면 되겠죠? 오! 오! 나 절로, 절로 와, 절로 와, 절로, 절로. 절로 와, 절로. 아하, 아우, 안 되네. 한 번 더, 한 번 더. 할 수 있어. 난 할 수 있어.
날아, 날아, 날아. 하늘로 날아, 하늘로 날아. 제발 나, 야, 위로 날아, 위로. 못 나네. 음, 한 번만 더. 긍성이다, 긍성. 한 번만 더 해보자. 일로와. 화투들아, 일로 오셔. 이쁜 화투들. 갈 수 있을까? 나이스! 헤히, 이쁘다. 좋아, 좋아. 아까 그분은 갔네? 음, 뭐, 갈 수, 있, 갈 수도 있지, 뭐. 한번 일로 가볼까? 오, 주변을 잘 봐야 돼. 오, 야, 야, 야. 아, 보드 타고 싶다. 겨울 언제 올려나? 이번 겨울은 좀 보드를 타야겠구만. 어허. 점프! 오, 야, 야, 오, 요, 호. 예, 그런 것 같아요. 저 스카프가 문양 모을 때마다 늘어나는 것 같아요. 그 늘어나는 만큼, 오, 야. 늘어나는 만큼, 어, 뭐라고 해야지? 나는 거리가 길어지는 것 같고요. 그래가지고 약간 퍼즐처럼? 근데 퍼즐이랄 게 없어. 이, 안 되네. 그냥 하여튼, 그 점프력으로 앞으로 계속 진행하는 것 같아요. 아, 저는 괴롭히지 않습니다. 저는 절대 괴롭히지 않습니다. 제 친구들은 저를 좋아해, 좋아하기 때문에. 어, 예쁘다. 어. 와, 뭐 이렇게 예뻐, 맵이. 오. 점프! 아니네. 오, 야, 야, 오. 아, 뭐 이렇게 예뻐, 이 게임이. 기분 좋게 쓰리.
유후! 뭔가 숨겨진 것 같은 건 없는 것 같아요. 예, 숨겨진 길 같은 건. 네, 맞아요. 이거 개발하신 분들이 그 그래픽을 상당히 신경 쓴 것 같아요. 이게 화려하다기보다는 와, 진짜 뭐냐 이건 또! 진짜 화려하기보다는 이뻐요. 조화롭다랄까? 어, 어디 가냐? 어? 보자. 아까 나보다 먼저 오신 분이 저 열어놨겠지? 뭔가 어떻게 스샷을 찍어도 다 이쁘게 나올 수 있는 그래픽이야, 진짜. 그래픽? 이미지예요. 너무 좋아. 어? 어? 내가 처음 왔네? 해주고 명상. 저분은 저기로 왜 가는 거야? 주인공은 또 뭐고? 응? 스카프가 왜 타지? 어! 끊어졌어. 어, 뭐야? <laughs> 외계인이야? <laughs> 뜬금없이? 저 누가 봐도 외계인인데? 아, 저거 그거다. 아까 사막에서 있던 뱀 같던 뱀처럼 생긴 뭐라고 해야 되나? 건축물? 뭔가 있었는데 그거 같은데? 아, 이건 분명 왕국이다. 왕, 왕국이네요, 느낌이. 왕국이 있었는데 침략을 받았나봐. 근데 침략? 이런 게임에? 전쟁이 있었나, 그냥? 진짜?